여러분, 긴급 속보입니다. 이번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에 리플의 현물 ETF 출시 관련해가지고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가 직접 이와 관련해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갈링하우스가 리플 ETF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SEC 위원장이죠, 게리 겐슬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와 함께 IPO 지금 어떻게 흘러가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올해 첫날부터 말씀드렸던 밈코인 종목이 단 2주 만에 거의 25,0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솔직히 25,000% 실감이 안 나실 수 있을 텐데요. 단돈 10,000원만 넣었어도 2,500만원이 되는 건데요. 이래서 밈코인 밈코인 하는 건가 봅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이 단돈 5,000원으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밈코인 종목 오늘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구독자 인증 이벤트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12월 동안에 구독 인증 이벤트를 했었잖아요. 12월 한정으로 진행을 하면서 제가 목표치를 2,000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12월 내내 1,800명 분이 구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목표는 조금 도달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엄청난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감사한 마음 담아서 1월 달에도 이어서 구독자 인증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벤트냐면요. 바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채널 링크 있습니다. 채널 링크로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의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소통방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구독 이렇게 인증해 주시면 제가 리플 500개 상당의 투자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것까지 참여하셔가지고 각종 백화점 상품권이라든지 다른 기프티콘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이것저것 제가 남겨달라고 해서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다른 유료방 사기꾼들로부터 우리 구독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벤트도 이제 설명을 전부 다 해드렸으니까 본격적으로 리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다보스 포럼에 참석하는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CNBC 인터뷰에서 리플 현물 ETF 출시 가능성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많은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관심에 대한 답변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그 출시 시기를 정확하게 지목할 수는 없지만 XRP 현물 ETF 출시는 확실하다라는 의견을 얘기했어요. 또한 미국 법원이 SEC에게 그레이스케일과의 소송을 통해서 사실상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강요했다는 사실을 지목하면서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 선물 ETF가 출시가 되었지만 여전히 다른 암호화폐 ETF들은 SEC 승인 단계를 거쳐야만 ETF가 출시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매우 슬픈 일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시점 게리 겐슬러는 SEC 위원장직을 유지 못할 것이고 이는 매우 좋은 일이 될 것이다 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말을 현실적으로 해석해 보면 게리 겐슬러가 SEC 위원장으로 있는 한 다른 암호화폐 ETF의 승인은 결코 쉽지 않을 것이기에 매우 슬픈 일이지만 게리 겐슬러는 조만간 어느 시점에는 해임이든 사임이든 위원직을 이어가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이는 암호화폐 업계와 ETF 출시에 좋은 영향을 끼칠 것이다 라고 말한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결국에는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 위원직을 유지하지 않아야 하는 것인데 그것은 조만간 시작될 미국의 대선과 영향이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업계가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노력을 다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번 인터뷰에서도 게리 겐슬러가 정치적 골칫거리라고 하면서 언급한 것도 이와 관련된 배경으로 생각이 되고요. 지금 코인베이스나 리플, 크라켄 등 암호화폐 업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소송들이 줄지어 있기 때문에 아마도 코인베이스를 필두로 해서 많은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CNBC와의 인터뷰에서 또 IPO 계획을 보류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밝혔는데요. 당연한 것이 미국 내에서 IPO 하는 것이 결국에는 미국 내에서 사업을 활발히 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인데 현재 디지털 자산, 특히 XRP를 활용하여 국경 간의 거래를 실시간으로 원활하게 하는 결제 솔루션인 ODL 서비스든 뭐든 간에 리플이 직접적으로 사업할 수 있는 법적인 규정이 정확하게 정리가 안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IPO를 신청하는 것이 무의미할 것이고 또 IPO를 신청한다고 해서 승인 규제 기관인 SEC가 승인을 해줄 가능성은 거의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SEC가 리플과 왜 이렇게 지루한 소송을 계속하고 있는가 생각을 좀 해보면요. 비록 근본적으로 볼 때 SEC는 리플과의 소송에서 패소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기관 판매에 대한 부분이나 또는 항소 가능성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노이즈를 내면서 리플의 발목을 잡으면 결국에는 리플의 향후 미국 내에서의 사업 확장이나 IPO 등에서 권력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미국 내에서 이러한 SEC의 행보는 이런 암호화폐 산업이나 또 블록체인 산업이 더 발전할 수 있는 대의를 저버리고 소소한 복수를 선택한 행보이지 않나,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리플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지금부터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적은 비용으로 수천 배, 수만 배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내 집 모션이요. 다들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매주 복권방에서 로또를 사잖아요. 근데 1등에 당첨될 확률은 814만 5600분의 1이라는 말도 안 되게 낮은 확률이란 말이에요. 그에 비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코인을 여러분들께서 로또 사는 딱 5,000원만 매수를 한다고 하면 우리 같은 서민들도 내 집 마련의 꿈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 그게 가능해? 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겠지만 실제로 가능해요. 바로 작년이었죠. 2023년 하락장 속에 등장한 페페코인은 무려 35,000배라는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오면서 수많은 신흥 부자들을 탄생시켰고요. 심슨코인은 일주일 만에 6만 프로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봉크코인은 올해 5,700% 상승으로 등장한 지 1년 만에 밈코인 시장 시총 4위를 기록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왜 큰 돈을 벌려면 밈코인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알겠죠? 도지부터 시작해서 시바이누로 전설이 시작되었고 페페코인으로 다시 열광한 단돈 5천원 만원을 재미삼아 투자했다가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온 기적 같은 시장 지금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밈시장이 이렇게 붐을 일으킨 지 이제 막 1년이 조금 지났어요. 게다가 이번 2024년은 비트코인 현물 ETF에다가 금리 인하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역대급 폭등장이 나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시장에서 무조건 우리 다같이 흐름에 발맞춰 내 집 마련해 보자고요. 근데 밈코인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잡아야 할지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들의 꿈, 내 집 마련을 실현시켜줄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 코인은 전문가들도 단기로 50만 배가량 예상을 하고 있는 코인인데요. 국내에서도 아직 알려지지가 않아서 최근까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조용히 담고 있었던 종목이라서 저도 한동안 말을 아꼈었는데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고마운 구독자님과 시청자님들 모두 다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그 기원을 가득 담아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기로 했습니다. 보시면 누구나 아는 캐릭터지만 이 캐릭터가 코인으로 개발되었다고는 상상도 못할 사람들이 훨씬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밈코인 자체가 유행과 트렌드 시대의 흐름 그 자체인 만큼 대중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캐릭터가 인기몰이를 시작했을 때 상상도 못할 성장을 보여줄 것을 거의 기정사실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마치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이 수만 프로 올라갔던 것처럼 이 코인 또한 절대 만만치 않은 캐릭터 코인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보세요. 벌써 2주 만에 25,000%가 상승을 했습니다. 다만 현재 영상에서 이 종목을 공개해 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유료 업자들이 제가 종목을 얘기하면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가 확인 후에 소통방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 얘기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 더 밈코인인 만큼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절대 비상장 코인 다루지 않아요. 이 모든 사례 제 영상과 종목이 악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공개 영상에서 다루지 못하고요. 희망하시는 분들 한해서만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을 넘어서 무려 50만 배 성장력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 과연 무엇인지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분의 성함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 코인 혼자서 매수하기는 조금 힘들 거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명과 함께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